아니 근데 뒤에서 봤는데 저희가 여기 큰 화면에 우리 첫 무대가 나왔는데 이거 굉장히 어려 보였네.
어.
그러니까 되게
지금도 영해요.
아, 뭐까지?
1년 사이에 많은 게 변했다 우리.
1년도 아니야. 한 3, 4개월 사이.
1년도 안 됐거든요.
속한 지는 1년도 안 됐다.
반년도 안 됐다.
맞아. 반년도 안 됐다.
Wow, ain't that crazy?
반년은 됐구나. 아니구나.
First Class는 반년 넘었지.
모르겠다.
그치? 1년 됐, 아 맞네요.
오늘 무대 어땠어요? 오케이, 오늘 무대는 솔직히 나도 좀 만족하는 무대였던 것 같아.
아 근데 나 진짜 너무 아쉽다. 지금 렌즈가 없어갖고 해티 형들밖에 안 보여요. 아 나 진짜.
아, 그럼 렌즈 끼고 올 걸.
그래도 소리를 들을 수 있잖아.
맞아, 소리라도 들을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그러니까 난 다만 부럽지.
나 지금 너무 너무 확실하게 보이고 있어.
좋겠다 야.
눈 떠.
눈은 뜨고 있어요 여러분.
너무. 네, 근데 아, 우리 단체 인사 안 했네.
아, 정신 차리자.
자, 네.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에투메입니다. 정신 살짝 나간 느낌이에요.
아 너무 반가워가지고 얘기 먼저 하고 싶어서.
그러니까요.
우리 이번 활동 또 Simply K-pop 처음으로 나오는 거잖아요.
맞아요.
그죠?
맞아요.
그래서 뭔가 약간 지금이 우리가 3주째인가? 3주째인가?
맞아. 곧
3주째?
3주째
3주째, 3주차.
3주 시작이다.
시작.
오늘 약간 Simply K-pop 처음이니까 다시 또 초심의 마음으로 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아직 첫 방이라서.
맞아요.
네, 가까이서 볼 수 있어서 좋아요.
넌 마이크 안 받았어? 막내라서.
네 개의 마이크 우리 돌아가면서
석준이도 우리 형들 중에 제일 막내잖아.
그치, 우리 공사들 중에 제일 막내 석준이가.
내가 너보다 밥을 더 많이 먹었을걸? 밥 많이 먹으면 형이야?
아, 그러니까 그게 뭐야? 난 너보다 한 8개월 더 길게 살았다.
8개월?
8개월?
와.
석준이가 난 1개월만 늦게 태어났으면 했는데.
그러니까
그럼 이제 우리 동생이잖아.
한 며칠.
아쉽다.
1개월 15일, 아니 16일,
맞아.
곧 있으면 2개월만 있으면 석준이 생일이네.
맞네.
진짜 석준이 형 생일 다가오고 있다.
나 너무 기대돼.
12월 15일. 아, 맞췄다.
저 기다려지고 있거든요. 12월 15일이.
왜?
거짓말한 방금 말투 진짜 진심 아니었죠, 여러분?
아니 그게 있잖아.
왜?
우리가 그게 아니잖아. 아 그래서 내가 아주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 설마.
12월 15일 석진이 생일 많이 축하해주세요, 여러분. 저도 석진이 생일 너무 기대됩니다.
파티?
아, 그거.
12월 15일이 언제지?
생일 파티 할 거였으면 다 했어야죠. 왜 석준이만 해요? 네?
올해부터는 이미 우리 한 명밖에 안 남았는데 내년부터 하자.
올해 한 명밖에 안 남았는데 지금.
내년 첫 생일이 누구야? 내년부터 하자.
뭘?
어?
아, 진짜.
근데 의자 없는 거 안 불편해요?
아, 그러니까
괜찮아요? 오, 오케이.
심각한데 의자?
Yeah, low key, a little bit.
아까 영상을 찍었는데 진짜 재밌게 나오는 영상이 하나 나올 것 같아요.
뭐 어떤 거?
<laughs> 이거 심플리 K-팝에서 하는 그 약간 비하인드 같은 영상 꼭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맞아. 아. <laughs> 아, 진짜 재밌게 나올 것 같아요.
맞아요.
아, 이게 약간
그냥 재밌어요, 그냥 재밌어요.
진짜 진짜.
살짝 후회? <laughs> 후회 정도 재미있을 것 같아요.
무슨 말이에요, 그게?
그게 뭔 말이야?
이게 다 그냥 약간 마음껏 내리고 그냥 막 했으니까.
번역? 너 여기 심플리 케이팝 왔을 때 영어만 써가지고 지금.
아, 그러니까 나 이제부터 그냥 영어로 할게요. Anyways, it's gonna be really fun because I don't know.
영어하면 섹시한 남자.
We just did like whatever we wanted to do. It was crazy.
오늘 라디오 보신 분, 라디오에서 얘 그 공포의 스토리 이해하신 분,
그러니까 공포 스토리 봤죠?
이해 안 했으면 괜찮습니다.
아니 왜 혼자 한국어로 안 한 거야?
아, 야.
퍼플 옐로우밖에 기억 안 나.
이삭 MC님이 다 해주시는데 한국어로.
네, 영어 좀 더 열심히 해야겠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아, 근데
제가 요즘 포르투갈어 연습하고 있거든요. Bom dia.
아, 맞아요. 가끔씩 볼 때 갑자기 혼자서 휴대폰 보면서 약간 Bom dia 호야 몰라 약간 이런 약간
나 그 창원 갔을 때 그때부터.
그래서 그 지금 하나 한 건가요?
네.
할 수 있는 거 해줘.
대단한 공부 실력이네요. 네.
봉따지야? 뭐였지? 제가 좀 더 연습해가지고 하는 걸로.
뽕따 맛있겠다.
네?
아, 진짜 맛있겠다 지금.
Bom dia는 인사예요, 인사.
근데 매일 하루에 하나씩 단어 배우면 엄청 많이 늘어요.
그지, 그지, 그지.
오.
그런 생각으로 공부하세요.
맞아요. 저희 키티쌤도 운동 팔굽혀펴기 하루에 한 개씩 하면서 늘려간다 했어요.
제가 그랬어요.
맞아. 에뛰드도 한국어 공부해주는데 이제 공부해야지.
그래, 우리도 영어 공부.
아니, 좋죠.
아, 그럼 영어는 아니야, 하지 마.
왜?
왜?
아니, 나 있으니까.
아, 혼자 다 하겠다.
너 어떻게 어떻게?
우리도 말하고 싶어 영어로.
혼자.
아, 약간 대화할 만큼만 하도 되지.
나도 여기서 MC 하고 싶다고.
아니, 굳이 약간 완벽하게 할 필요가 없다. 이라는 뜻이지. 그러니까 이게 아무래도 언어 외우는 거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힘들어.
근데 우리가 아무리 노력해도 형처럼은 안 돼.
아, 뭐 그러겠지.
원어민이잖아.
아, 이거는 그거는 그렇지.
애들 밥 먹었어요? 자, 셰프님 추천해주세요.
추천해 주세요.
셰프님.
나 아까 뭔 소린가 했네.
셰프님.
형 이분하게 찜닭으로 갑시다.
찜닭? 아니 맨날
아니, 간의 신!
얘는 안 바뀌어. 맨날 찜닭이야. 그래서 얘 도균이가 찜닭 추천해주고 진짜 찜닭 먹어본 사람 그때.
오.
어제 계란말이 드신 분?
는 한 명 있지.
오.
거짓말 아니죠?
김밥 드신 분. 오!
오, 근데 김밥은 되게 약간
오!
아니 계란말이 김밥한테 지냐?
아, 케밥 드신 분.
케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서브웨이 드신 분. 봐봐, 내가 물들였다니까.
다 드셨나 보다.
다 드신 거지.
많이 많이 드신.
아니, 아침에 김밥, 점심에 서브웨이, 저녁에 케밥 먹으신 거지.
와.
잘 먹으면 좋지.
와, 뭐?
그러니까 잘 먹으면 좋지.
좋지.
나도 잘 먹고 싶다.
너 잘 먹잖아.
아니 얘는 주문할 때는 진짜 잘 먹는 사람처럼 보인다?
애초에 먹다 그냥 자지.
네, 주문은 이만큼 시키고 먹는 건 요만큼 먹고.
이만큼 시키고 이만큼 먹고 자.
그런데 나랑 석준이 부르면 이제 처리되거든.
맞아요. 우리는 이제 쟁반 차려가야 돼.
맞아. 이게 제가 생각하면서 시키는 거예요. 제가 의도한 거예요.
아니 근데 너,
제가 안 먹었던 거는 애들한테 먹이는 거예요.
야, 너 공항 라운지에서 카레 이만큼 들고 한 입 먹고 다.
이런 다 같이 다 같이 먹게.
그 연습생 때 성일이가 제 떡볶이 뺏어 먹은 적 있거든요.
와, 그 얘기를 하냐?
와, 대박.
진짜 제가 떡볶이를 저녁으로 시켰어요. 그리고 이제 딱 떡볶이랑
갑자기 없어졌다.
그 얘기가 없어.
음료수랑 먹어야겠다. 떡볶이랑 음료수가 없어서 음료수 사러 가야겠다. 편의점 갔다 왔어. 떡볶이 없어졌어.
이게 진짜 대박이었어.
아니 그렇게 해서, 아니 그냥 너무 과장해서 말했어 지금.
야, 그 정도였어.
뭘 그 정도였어. 그때 딱 들어가서 한두 개 딱 먹은 거였어.
진짜 저는 떡볶이에서 어묵보다 떡을 더 좋아하는데 어묵이 더 많이 남아있었어요.
애초에 그 떡볶이가 어묵이 많은 떡볶이였어.
진짜
아, 한두 개 먹는 건 그냥 진짜 한 두 판 먹었던 거예요, 성일이는.
어떻게 편의점 갔다 올 동안 떡볶이를 다 먹습니까?
가능할 것 같은데.
뭐 가능은 하겠죠.
대박.
아, 맞아, 그 정도긴 했어.
가능은 하겠죠.
이렇게 너무 몰아가지 맙시다, 여러분.
뭐라는 게 아니라 그냥 썰을 푼 거죠. 그 당시에 화가 많이 났었지만 괜찮아요, 지금은. 지금 떡볶이 시니까 다 드셔도 됩니다.
네. 어. 어.
아, 근데 성우가 되게 느꼈던 게 배고팠었어.
So cute.
맞아, 나 너무 배고팠었어 그때.
배고팠으니까 그냥 아무것도 신경 안 쓰고 그냥 먹었던 거예요?
아니 내가 배고팠다고!
아. You know what I mean?
You know what I mean?
아, 뭐 그지? Hangry, you know?
Hungry.
그래서 밥 추천은 어떻게 된 거예요?
밥 추천?
김밥, 서브웨이, 케밥 중에 먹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메뉴 3개나 있는데.
그러니까 뭐 다 말아 있는 거야.
아, 그러니까 뭘 약간 마라 있어.
뭐가 말아.
그 마라탕은 제가 안 먹어봤어요.
아, 마라탕 하지 말고 마라샹궈.
아, 그죠?
근데 저 진짜 마라 그걸 안 먹어봤어요.
근데 진짜 어떻게 그럴 수 있지?
거짓말 하네. 홍콩 갔을 때 먹었으면서.
그거는 나 마라 안 먹었어. 훠궈 먹은 거. 훠궈가 마라야?
그거 훠궈잖아, 훠궈.
훠궈가 어떻게 마라야?
아니
훠궈가 어떻게 말아야?
조금
훠궈는 마라 아니지?
마라야.
그 마라의 그 향이 들어간 훠궈가 있었잖아.
그건 안 먹었지 내가.
오.
나는 꿔바로우가 맛있어.
아, 꿔바로우는 진짜 맛있었어.
꿔바로우 진짜 맛있어요.
진짜 꿔바로우 진짜 맛있었어.
나는 그 파인애플 주스가 맛있었어요.
아, 맞아, 맞아. 아니, 근데 파인애플 아니었?
슬러시.
전 치즈 맛 맛있어요.
파인애플이잖아.
파인애플이었어?
어.
아, 왠지 파인애플 맛 안 나는데.
근데 훠궈도 되게 맛있던데. 어떤가요?
거기 있는 거 다
홍땅?
홍탕, 홍탕.
아, 홍땅 맞아.
아, 빨간 게 제일 맛있던데?
먹었어. 그 빨간 거 먹었.
그게 마라래.
그래.
아, 그래요? 그게 마라예요?
그게 마라라고.
마라 맛있는 거였네. 여러분 오늘 마라 드세요.
와, 진짜.
싸우지 마라.
아니, 마라는 아니지. 마 아니야. 그만 말할게. 아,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 햄버거 한다고요.
말 너무 많이 했네. 마라, 마라.
근데 이게 싸운 게 아니야. 그냥
평소 모습이에요.
왼쪽.
햄버거 주세요.
어떤 포즈?
이거였나 이거였나?
가운데. 멋있는 거 가운데는. 오른쪽에 강아지기.
네, 인사드려야 될 것 같네요.
이제 네. 한 포즈?
그래.
그래.
이게 한 번씩 그냥 이렇게 쓱 하고 가자. 시작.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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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오케이, 네, 이제 인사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저희 심플리 케이팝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저희 다양한 매력 기대해 주시고요. 더 열심히 82MAJOR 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까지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다시 오겠습니다.
안녕, 고마워요.
추우니까 따뜻한 거 먹어.